집에 머무는 모든 순간이 작품이 됩니다. 아야진 라메르 데시앙 팔십사 타입 공개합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요, 포 베이 쓰리룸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채광과 조망 모두가 다 뛰어나게 구성되어 있고요. 광폭 드레스룸과 거실 팬트리로 넉넉한 수납 공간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 꿈꾸는 집 팔십사 에이 타입 지금 만나보러 가시죠.
네, 함께 가보시죠. 그래요. 현관이라면 이 정도는 돼야죠. 네. 공간부터 색감까지 역시 데시앙다운데요.
네, 굉장히 감각적이고 또 실용적으로 구성됐는데요. 어, 이쪽 벽면을 보시면 거울 도어로 되어 있어요. 우리 외출하실 때 옷매무새 네, 한 번씩 고칠 수 있고 또 내부의 선반도 굉장히 수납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중요하죠. 이야, 진짜 이거 사 인 가족 신발 다 들어가겠는데요?
아, 네, 맞습니다. 자, 신발장 맞은편을 보시면 또 공간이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열어보시겠어요?
네. 음.
짜잔. 아, 널찍하죠?
와, 이 안에 스포츠용품이나 골프용품, 또 캠핑용품 같은 다양한 용품들 여기다 보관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이런 이제 취미용품들도 넉넉하게 보관될 수 있게끔 구성됐고요. 확장 시에 제공되는 공간입니다.
음.
또 바닥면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죠.
네.
네, 고급스러운 바닥 타일 그리고 현관 디딤판으로, 어, 컬러톤을 또 맞췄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타일이랑 디딤판이랑 투톤으로 정말 모던한 느낌을 주고 있네요.
네, 또 벽면에 또 뭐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아, 그래요?
보시겠어요?
네. 음, 저 이거 뭔지 알아요.
어, 어, 어떤 걸까요?
일괄 소등 스위치죠.
맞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라고 우리 전기와 가스를 이 버튼 하나로 조절할 수 있는데요. 엘리베이터 호출도 이 버튼 하나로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우리 공용 욕실도 한번 만나보러 갈까요?
네, 보여주시죠.
네.
이야, 데시앙은 이 욕실 디자인에도 투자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저 고급 리조트 온 거 아니죠?
오, 약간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이 팔십사 에이 타입의 공용 욕실 특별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어떤 건가요?
자, 보시는 것처럼 확장 시 제공되는 데시앙 바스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네.
어, 데시앙 바스는 수납형 욕조와 양변기 공간, 그리고 세면대 사이에 턱을 둬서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해뒀고요. 그리고 천장면을 보시면, 어, 이렇게 환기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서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 쪽 뒤쪽을 보시면 욕실장이 마련되어 있어요.
어, 제가 한번 열어볼까요?
네.
야, 이거 아래쪽에도, 야, 수납 공간 진짜 넉넉하네요.
넉넉하죠?
네.
이렇게 욕실에 필요한 용품들을 안쪽에 두고 사용할 수 있게끔 넉넉한 수납 공간 마련해뒀고요. 그리고 세면대 하부에도 수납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도 또 있네요.
네, 뭐 청소용품이나 복잡한 욕실용품들 다 깔끔하게 보관해 두셨다가 사용하실 수 있겠어요. 그럼 다음 공간도 기대가 되시죠?
그럼요.
네, 네, 침실 일 호 가보겠습니다.
침실도 맞죠? 네, 보여주시죠. 들어오자마자 반겨주는 이 큰 창이 있어가지고 시선이 탁 트이는 게 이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여기가 포베이 판상형 구조라서 침실마다 이렇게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침대와 책상을 두기에도 널찍한 이 공간, 아이에게 주기에도 정말 적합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침실 더 깔끔하게 쓰시려면 이렇게 붙박이장 두셔서 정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어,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옷걸이 봉과 서랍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여러분이 만약에 아이방으로 쓰신다고 하면은 이 수납 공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꼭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측면을 한번 보시면 거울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외출하실 때 이렇게 옷매무새 점검하고 우리 아이들도 필요하죠.
맞습니다.
그럼 침실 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보여주시죠.
네.
어, 여기가 침실 일인 거죠?
네, 맞습니다. 침실 이와 마찬가지로 이곳도 이 채광이 확 들어오는 공간인데요.
맞아요. 일조량이 풍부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도.
어, 이 공간은 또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으시다면 뭐 서재나 홈 오피스 공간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침실 일에도 이렇게 붙박이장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보여주시죠. 지은씨, 침실을 나오니까 맞은편에 문이 하나 더 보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네, 궁금합니다.
짠!
야, 복도에 팬트리가 하나 더 있네요.
맞습니다. 이 팬트리에는요, 가구도어와 시스템 선반이 확장 시에 제공됩니다. 뭐 생활용품이나 청소기 같은 거 두고 보관하시기에 너무 좋겠죠.
이렇게 복도에 팬트리가 있으니까 정말 편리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우리 다음 공간으로 가볼까요?
알겠습니다. 야, 여기는 우리 어머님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고급스러운 주방을 본 것 같습니다. 저기 보면요, 메탈과 그레이로 디자인적인 전체적인 느낌을 고급스럽게 연출을 했어요. 그리고 주방 동선 라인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게 데시앙의 어, 매력 아니겠습니까? 네, 살고 싶어요.
<laughs> 약간 마린못 <laughs> 하시는 것 같은데요.
마린모 맞습니다. 네.
네, 와인 특화 주방 옵션을 선택하시면 우리 집 주방이 이렇게 멋지게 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가운데 보이시는 아일랜드 식탁이 주방의 중심에 딱 자리 잡고 있고요.
네.
사 인에서 육 인 가족까지 충분히 식사할 수 있을 만큼 널찍하죠.
네.
네, 그리고 식탁과 연결되는 이 상판 하부에는요, 뭐 밥솥이나 뭐 식기류, 수납 공간이 있어서 뭐 cutlery도 다 담아 놓을 수가 있고요. 어, 충분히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현 씨, 이거 전시 상품 아닌가요?
아, 전시 상품이 아니라 어, 유상 옵션 선택 시에 같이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미 푹 빠지신 것 같은데요.
벌써 이거부터 보입니다. 저는 <laughs> 가져가고 싶어요.
<laughs> 우리 뒷장의 수납 공간을 보시면 더 빠져들게 되실 겁니다.
네. 아, 수납 공간 넉넉하네요, 여기도.
한번 열어보세요. 더 놀라실걸요?
이 안에 뭐가 또 있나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이야,
자,
아니 주방에 이렇게 예쁜 공간이 있다고요?
와인 특화된 주방인 만큼 미니 홈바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도어를 완전히 오픈할 수 있기 때문에 주방의 포인트 장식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옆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는데요.
아, 이 위아래가 다 수납 공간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구성되어 있어서 뭐 수납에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그 밖에 또 다른 매력 포인트가 될 만한 포인트가 있을까요?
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죠.
네. 어? 지은 씨, 아까 처음에 이 주방이 와인 특화 주방이라고 말씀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혹시 이 와인 셀러도 포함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 와인셀러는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이어지는 비스포크 삼 종 냉장고와 함께 뭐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그리고 와인셀러까지 함께 설치해드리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주방 안쪽으로 한번 더 들어가 볼까요?
네. 야, 데시앙 주방이라서 그런지 이 주방의 상부장과 하부장 컬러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아, 굉장히 감각적이에요.
네, 맞아요. 또 컬러뿐만 아니라 저희가 수납까지 꽉 채워드렸는데요. 이렇게 상판과 벽면, 아일랜드 식탁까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을 해드립니다. 더욱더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또 주방 창을 한번 보시죠.
네.
거실과 맞통풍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주방 작업 조명과 음식물 탈수기가 확장 시에 설치되고요.
네.
그리고 아래쪽에 센서를 설치해서 혹시 발생할지 모르는 누수를 잡아주는 장치가 설치됩니다.
음, 센서까지.
네.
네.
이 레인지 후드 혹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유상 옵션으로는 삼 구 하이브리드 쿡탑과 전기 오븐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뒤쪽에 공간이 좀 넓게 있는데 저는 어떤 공간인가요?
네, 이 공간은요, 다용도실로 활용할 수 있는 발코니 공간인데요. 네, 세탁기와 건조기를 어, 일렬로 놓고 사용해도 될 만큼 널찍한 공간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창이 안쪽에 있어서 환기도 굉장히 수월하고요. 네, 확장 시 편리한 세탁 선반이 설치됩니다. 네, 그럼 우리 다음 장소 거실로 한번 가볼까요?
야, 정말 시원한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것 같네요.
네, 그렇죠. 이 포베이 판상형의 장점을 그대로 가지고 왔는데요.
네.
어, 이렇게 전면 창이 커서 시원한 조망을 그대로 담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또 확장 시에는 보시는 것처럼 거실 부분 유리를, 어, 유리 난간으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야진 해변을 내 거실에서 그대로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철제 난간이 아니라 유리 난간으로 시공해 주니까 이제 우리 집에서도 아야진 ocean view를 마음껏 누릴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맞습니다.
탁 트인 공간에서. 아, 설렌다, 설레. <laughs>
네, 또 천장부를 한번 보시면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을 적용해서 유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는데요. 어, 그리고 두 가지 선택 옵션으로 안방과 거실, 그리고 각 침실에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우물천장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어, 천장 공간을 조금 넓게 띄워드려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 가져가실 수도 있고요.
아, 그래서 좀 더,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맞죠.
네.
그리고 실내 모든 공간에 이렇게 엘이디 등을 설치했습니다. 네, 에너지 절약까지 생각하는 데시앙입니다. 그리고 세대 내부에는 언제나 쾌적한 공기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마트 환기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쾌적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리고 거실 바닥도 한번 봐보실게요. 네, 거실 바닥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거실과 주방, 복도까지, 어, 타일로 마감을 하시면요. 깨끗한 느낌을 오래오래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 대형 아트 월 뒤쪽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어, 거실의 분위기 어떻습니까?
이 대형 아트 월이 주는 이 분위기는 정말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고려해 보셔야 돼요.
네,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네, 그리고 반대편을 보시면 우리 스마트한 생활을 책임져주는 스마트 월 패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월 패드를 통해 정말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우리 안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보여주시죠. 안방 기대가 됩니다.
어, 야, 이거 안방이라 그런지 뭔가 아늑하면서도 힐링이 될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이렇게 밖에서 파도 소리가 또 들려올 것만 같은 곳인데요.
네,
저희가 어, 세상에서 가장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이 공간을 좀 꾸며봤습니다.
그렇군요.
음.
이쪽 한쪽 벽면이 뭔가 숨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안방에는 슬라이딩 붙박이장 어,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상 옵션으로 이 슬라이딩장을 선택할 수 있다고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야, 이렇게 넓은 공간이 지금 네 개나 있다는 얘기예요.
맞습니다.
이 한 면 전체가 붙박이장이니까 여러분 그냥 와서 직접 보시면은 선택 안 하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유상 옵션이지만 여러분 꼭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문을 닫으면 깔끔한 벽면 공간으로 완성됩니다.
아, 네.
네, 발코니를 보시면 전동형 빨래 건조대가 확장 시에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수전이 있어서 뭐 청소하시거나 화초 키우실 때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우리 안쪽 공간으로 가서 다음 공간 확인해 볼까요?
네, 가보시죠. 어, 여기에 우리 여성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공간이 있네요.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좌식 파우더장에 있는 파우더 룸을 확장 시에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이렇게 거울 뒷 공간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을 해드렸고, 어, 하부에도 수납 공간들이 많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어, 위아래 수납 공간이 넓다 보니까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뒤쪽에 또 수납 공간이 숨겨져 있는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네, 열어보겠습니다. 네. 어, 야. 보통 드레스룸이라고 하면은 일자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기역자 방식이네요.
맞습니다. 이곳이 또 두 번째 하이라이트 공간인데요.
음,
어, 안쪽 깊은 곳까지 시스템 선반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렇군요.
사계절 옷을 모두 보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행 가방부터 소품 뭐 이런 것들도 다 충분히 놓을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드레스룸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외부와 통할 수 있는 창이 놓여져 있어서 섬유 냄새를 바깥으로 빠르게 빼낼 수가 있고요.
네.
또 여기에, 네.
이제는 이 드레스룸 자체가 하나의 의류관리실이 되니까 나만의 의류관리실을 여러분 이젠 가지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또 여기 하나 더 포인트가 되는 게 천장 보시면 파란색 불빛 보이시죠?
이게 뭐죠?
네, 이게 바로 드레스룸 유브이 살균 조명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품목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가구도어와 시스템 선반은 어, 확장 시에 제공되는 품목입니다. 어, 마지막 공간이 남아있는데요. 네, 부부 욕실로 한번 가보실까요?
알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어, 부부욕실도 공용욕실만큼 쾌적하네요.
네, 맞습니다. 이것도 이제 샤워 부스가 나눠져 있고요.
네.
세면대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욕실 스피커폰과 함께 확장 시에는 비데가 함께 제공됩니다. 네, 지금까지 팔십사 에이 타입 부부 욕실까지 살펴봤습니다.
네.
청정해변을 품은 뷰 랜드마크 아야진 라메르 데시앙 팔십사 에이 타입 둘러보신 후기가 어떠실까요?
어, 오늘 전체적으로 쭉 둘러보니까요. 어, 무엇보다 수납 공간이 꼼꼼하다는 점, 네, 그게 정말 머리에 딱 박혔고요. 그리고 와인 특화 주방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우리 집 이제 주방이 파인 다이닝이 되니까, 네, 앞으로 친구들을 초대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마도 모두가 부러워하는 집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어, 데시앙이 디자인하는 특별한 삶과 쉼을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지금까지 아야진 라메르 데시앙 팔십사 에이 타입에서 전해드렸습니다.